2025년의 끝자락, K-팝의 컨셉 장인 선미가 또 한 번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11월 23일 SBS 인기가요에서 타이틀곡 사이니컬의 마지막 무대를 선보이며 데뷔 19년 만에 처음으로 선보인 정규 1집 하트 메이드의 프로모션을 공식적으로 마무리했죠. 이번 앨범은 전곡 자작, 치유 유머, 한국적 folklore라는 독창적 감성을 담아내며 선미의 음악 인생에서 특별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끝나지 않습니다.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이제 선미는 어디로 향할까? 2025년 말과 2026년, 그녀는 어떤 새로운 챕터를 열게 될까? 아직까지 소속사 어비스 컴퍼니, 더블랙레이블 산하 위 공식 발표는 없지만 최근 활동 흐름, 음악적 방향성, 그리고 선미가 인터뷰에서 남긴 여러 힌트들은 다가올 행보에 대한 의미심장한 신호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선미의 음악, 퍼포먼스, 패션, 그리고 2026년에 펼쳐질 가능성이 높은 다양한 프로젝트까지 그 모든 로드맵을 하나씩 풀어보며 여러분과 함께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2025년은 선미에게 있어 폭발의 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8월 컴백 싱글로 정규 앨범의 분위기를 예열한 뒤 11월에는 데뷔 19년 만에 첫 정규 앨범 하트 메이드를 발매하며 또 한 번 커리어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전곡 자작, 치유 유머, 한국적 folklore라는 독창적 결을 담아낸 이 앨범은 팬은 물론 해외 매체에서도 뜨거운 찬사를 받았고 포브즈는 선미의 진정성과 창의성을 높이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인기가요 마지막 무대에서는 미안해를 위해 직접 준비한 따뜻한 식사 이벤트를 진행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선미는 통상 6에서 12개월 단위의 컴백 사이클을 유지하며 양보다 질을 중시하는 아티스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R&B 팝 기반의 스토리텔링과 퍼포먼스를 결합한 음악 스타일은 이미 선미만의 정체성이 되었고, 이는 앞으로의 계획에도 중요한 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5년 말 전환기의 정점. 사이니컬 활동이 종료되면서 공식 프로모션은 마무리되었지만 11에서 12월은 K-팝 아티스트들에게 가장 분주한 시즌입니다. 선미 역시 마마, MMA, 골든디스크 등 연말 시상식에 참석하거나 이번 정규 앨범의 반응을 바탕으로 솔로 아티스트 부문 후보에 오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비록 단독 투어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타 아티스트 콘서트에서 깜짝 게스트로 등장하거나 스페셜 스테이지를 선보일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선미 특유의 예측 불가능한 등장은 팬들에게 언제나 설렘 요소이기 때문이죠.
한편 선미는 활동과 활동 사이에 조용히 잠수 타는 시기가 종종 있었던 만큼 2025년 말은 재충전과 작곡에 집중하는 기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SNS 업데이트가 줄어든다면 오히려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2026년 확장과 실험의 해. 선미는 2017년 이후 거의 매년 꾸준히 컴백해왔습니다. 이 패턴을 고려하면 별표 별표 2026년 1에서 2분기 Q1, Q2 별표 별표의 싱글 혹은 미니 앨범 컴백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정규 1집으로 거대한 서사를 선보인 만큼 2026년은 이 흐름을 유지하기 위한 강렬한 싱글 혹은 독창적인 컨셉의 미니 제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예상 콘셉트 방향. 하트메이드의 치유 folklore 정서를 확장한 2부작 느낌의 싱글. 선미 특유의 매혹적인 dark pop 섹시 팝 스타일. 혹은 두 세계를 섞은 감성적인 minimal emotional pop. 또한 티켓마스터의 일부 동향을 보면 2026년에는 아시아 소규모 투어, 한국, 일본, 대만, 동남아가 추진될 여지도 충분합니다. 원더걸스 시절부터 해외 무대 경험이 풍부한 만큼 정규 앨범 이후 솔로 투어는 자연스러운 수순이기도 합니다. 협업 분야에서는 새로운 co-ed 그룹을 준비 중인 이상민 프로듀서와의 협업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으며 음악 외적으로는 단편 영화, 자체 콘텐츠, 음악 창작 과정을 담는 유튜브 시리즈 등 또 다른 분야로 확장할 여지도 큽니다. 시기별 프로젝트 요약. 2025년 11에서 12월 연말 시상식, 팬 이벤트, 스페셜 스테이지. 2026년 1에서 3월 싱글, 미니 앨범 컴백 가능성. 2026년 4에서 12월 아시아 투어 4에서 5개 도시. 국제 협업. 2026년 전체 개인 프로젝트, 창작 콘텐츠, folklore 테마 확장. 지금의 선미는 확장 전야에 서 있다. 하트메이드로 예술성과 대중성을 모두 잡은 선미는 지금 다음 도약을 준비하는 문턱 위에 서 있습니다. 아직 2026년 공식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활동 패턴, 음악 방향, 팬덤의 반응을 종합하면 내년은 확장, 실험, 그리고 새로운 세계관 구축의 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미안해라면 지금부터 선미의 인스타그램, 틱톡, 그리고 어비스의 공지를 주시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선미는 언제나 조용히 사라지는 순간 바로 그 다음에 가장 강렬한 컴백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2026년 선미의 어떤 모습이 가장 기대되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선미의 2026년 활동에서 가장 기대되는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깊이 있는 K-팝 분석과 업데이트를 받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